며칠 전부터 갑자기 기침, 콧물이 나기 시작했다. 그래서 기침약을 먹던 중 혹시나 해서 검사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약하게 코로나 양성 반응이 보였다. 그래서 팍스로비드를 먹었는데 오후 3시에 한 번 먹고 같은 날 저녁 때 다시 검사해보니 음성이 나왔다. 다음 날 아침 한 번 더 먹고 햇빛을 쐬기 위해 국립중앙박물관에 산책을 나갔다. 은근 날씨가 덥다.
왜?
박물관 뒤편에 자작나무 길이 있는데 제법 운치가 좋은 곳이다. 특히 이렇게 나뭇잎의 그림자가 멋있게 지는 것이 아름답다. 이 길에는 사람이 거의 없다. 잘 몰라서 안 오는 듯하다. 커피를 마시고 정신을 차려야겠다.
이뻐라.
나는 사주에 불이 많고 물이 부족하여 물을 보면 기분이 좋다. 이 연못에는 자라도 있고 여러 물고기들이 있는데 몇 년 전에 손바닥만 했던 자라가 이제는 제법 커졌다. 사실 얘기는 안 했는데 팍스로비드를 먹고 속이 미식거리기 시작했다.
좀 줄 수 없냐?
안 돼, 엄마. 주지 말라고 하잖아.
아니, 저 물속에는 안 돼, 여기.
아니, 여기 지저분해서 안 돼.
먹을 거 없어.
아니, 제가 뭐 먹고 싶어서 난리잖아. 없어, 먹을 거?
없어.
엄마, 이거 그래서 하나 괜찮지 않아? 이거? 어때? 시원하고. 25,000원. 24,000원.
어디서? 애들 불쌍하다.
국립중앙박물관의 정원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관리가 잘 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곳에는 각종 연꽃과 장미, 아이리스 등이 다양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마도 서울 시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곳은 한글 박물관 뒤편인데 아이리스가 많이 있습니다.
꽃이 많은 4, 5월에 왔어야 하는데 너무 늦게 온 듯합니다. 여기는 미르코코입니다.
뭐야, 이거 한사가 들어올 때 돈 안 냈니?
무료.
이거 운영할 때 돈 들겠네.
용산 가족공원으로 넘어왔다. 이 길은 벚꽃 핫스팟이다. 슬슬 피곤해진다. 아무래도 들어가야겠다. 연꽃이 많이 피었다. 팍스로비드의 부작용으로 나는 산책 중간에 얼굴이 하얗게 질리면서 결국 두 번이나 토했다. 팍스로비드를 괜히 먹었다. 너무 안 좋은 약이다. 다행히 저녁부턴 증상이 나아졌다.